안녕하세요, G News입니다. 성남 고속도로 화재 대처를 멋지게 해내신 이점동 전 소방서장님 이야기를 쇼츠로 다뤄드리면서 조금 다른 관점의 생각이 들어 조금 더 긴 영상으로 왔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사일 경기도 성남의 고속화도로에서 벤츠 차량에서 불길이 솟구쳤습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한 순간 은퇴한 소방서장 이점동 씨가 소화기를 들고 달려들며 초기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분의 본능은 단순한 미담을 넘어선 우리 사회의 중요한 자원이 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차량 화재 여전히 연간 칠백 건 이상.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국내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차량 화재는 매년 육십팔만 오천칠백사십구 건에 달하며 전체 차량 화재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고속도로는 고열, 고속 운행 중 돌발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특수 구간인 만큼 초기 대응의 중요성은 매우 높습니다. 시니어 재난 전문가의 경험이 만든 결정적 순간. 이점동 전 서장은 천구백팔십사 년 소방 입문 후 퇴직 전까지 서울시립대에서 석박사 그리고 소방기술사 자격을 거머쥔 전문가입니다. 그는 민간 재난소방 감리업체에서도 활동하며 현장 대응력을 유지해왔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그는 소화기 초기 진화 신고, 조치, 그리고 신호봉을 사용한 교통통제까지 이어가며 이 차 사고를 막았습니다. 그 경험이 우리 사회의 중요한 자원이 되려면 은퇴한 전문가들이 재난대응 자원봉사자, 멘토, 교육자로서 제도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의 지역방재회, 미국의 씨이알티와 같이 민관 협력 허브로서 행동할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매년 칠백여 건의 고속도로 화재 같은 긴급 상황에서 신속한 대응 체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점동 전 서장이 보여준 침착함과 전문성은 단지 영웅담이 아닙니다. 이는 시스템과 경험이 만나 만들어내는 실질적 안전망의 모범 사례입니다. 국내에서는 전북 소방본부 등 일부 지역에서는 퇴직 소방관들이 독거노인 화재 예방 또는 소화기 보급 같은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방 분야에만 한정된 문제도 아닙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시니어들의 경험과 역량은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기적 구성원 교육, 조직적 훈련, 자발적 참여 플랫폼 개발 등 많은 문제들이 남아있어 아쉬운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사회가 시니어 전문가들의 경험과 지식을 사회 전반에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